네.
어우, 너무 멋있.
네. 저희 그렇습니다. 이번 공연은 여기서 끝나게 됐고요. 다음 공지사항이 뭐 있습니다.
예, 공지사항으로 왔습니다. 네. 아이고, 재중님 팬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목이 안 쉬었어요, 그죠? 예, 목이 안 쉬어서 얼차려 줄 거예요. 예, 농담이에요. 저 미워하지 마시고요. 저희 이제 마지막 공연이었어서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인사 한번 드리고 저희 모든 5일 동안 그리고 2달 동안 준비하면서 고생했던 전원 멤버들 다 올라올 거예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 저희가 12시 20분부터 저쪽 주공연장에서 예, 공연이 또 있고 그 다음에 또 3시부터 3시, 자, 15시부터 자, 여기서 다시 30분 동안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1시 반부터라고 합니다. 1시 반부터 주공연장에서 공연이 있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고생했던 우리 멤버들 다 같이 올라와서 사진 한번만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동안 감사했고요. 예, 잠깐만 얘들아. 아이고, 나 다리 부러질 것 같아. 야, 잠깐만 사진 찍기 전에 잠깐 격려부터 할까?
자, 다시 일어나서 자, 여러분들 5일 동안 정말로 정말로 고생하셨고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충성!
바로.
자, 사진 찍겠습니다. 네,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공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좀 챙겨 드세요. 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